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대한민국 구미의 한 명소와 한 맛집을 일곱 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역전시장입니다. 역전시장은 구미에서 가장 유명한 전통시장으로 다양한 먹거리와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구미 호천산 자연휴양림을 추천합니다. 호천산은 자연경관이 아름다운 산책로와 휴양시설을 갖춘 곳으로 싱그러운 공기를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옥탑방 도서관. 옥탑방 도서관은 구미에서 유일한 독서 문화 공간으로 책과 커피를 즐기며 휴식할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. 네 번째는 구미 모차르트필과 컨템포러리 박물관입니다. 이곳에서는 다채로운 문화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예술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구미 호반문화체육센터. 호반문화체육센터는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을 감상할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에게도 추천하는 장소입니다. 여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구미 신도시 롯데아울렛입니다. 롯데아울렛은 쇼핑과 먹거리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인기 명소로 다양한 브랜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미역 주변 맛집으로는 구미역 카페거리와 간이소설집이 제철 맛집으로 손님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구미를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대한민국 구미의 한 명소와 한 맛집 일곱 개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